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기아 더 K9 3.8 그랜드플래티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랜드플래티넘 모델이라고 하면 더 K9 차량 중에서 가장 높은 최상위 등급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옵션 사항 전혀 부족하지 않겠고요. 당연히 기본적으로 전자제어 서스펜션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 도어까지 내장이 되어 있는 풀옵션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말씀을 드리게 되면 외관은 이렇게 화이트 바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내는 크림 베이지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차량 직접 살펴보셨을 때 더욱더 매력적인 디자인의 차량 그대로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이어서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3천만 원 초반대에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화이트 바디의 더 K9 찾으셨던 분들께서는 영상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 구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오늘의 차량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기아 더 K9 3.8 그랜드플래티넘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2018년 12월 등록 2019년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94,000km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연식이 조금 지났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은 만료가 되어 있지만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30일 또는 2,000km에 대한 보증보험 사용을 하실 수 있으면서 중고차 구매 시에 많은 걱정하실 수 있는 사고 이력에 대한 부분 말씀을 드리게 되면 조수석 앞문과 뒷문 그리고 트렁크 부분 단순 교환 세 부위 있겠습니다. 네, 하지만 주요 골격상엔 전혀 데미지 없이 깔끔하게 외판 수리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주행상 특이사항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누유 문제까지 없는 점 정말 꼼꼼하게 점검을 해놓았습니다. 네, 문제 없는 차량, 자신 있는 차량으로 고객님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디자인까지 아주 매력적인 화이트의 더 K9 바로 외관사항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에는 이렇게 아주 밝은 full LED 헤드램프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네, 라이트 부분도 전혀 손상이 없겠고요. 네, 반대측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또한 더 K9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turn signal 램프까지 아주 잘 작동을 하고 있는 점 이렇게 확인을 해 놓았고, 바로 중앙으로 한번 넘어가시게 되면 네, 중앙 그릴 부분에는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 보조나 전방 추돌 감지 등 안전 옵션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사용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외장 상태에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에 그릴이나 범퍼 쪽 전혀 손상이 없고 위쪽으로 올라가셔도 본넷 부분 단차나 이색 전혀 없습니다. 네, 가까이 보셔도 스톤 칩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외장 상태 그대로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옆쪽으로 넘어가셔서 휀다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놓치실 수 있는 차량의 하단 쪽 부분까지 아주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요. 더욱더 아주 문제 없는 차량으로 고객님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클린카에서는 고객님들을 위한 서비스로 전체 휠 복원 그리고 실내 클리닝 서비스 꼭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중고차를 고르시더라도 더욱더 깔끔하게 상품화되어 있는 차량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만족스러운 차량으로 이렇게 선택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휠 부분 아주 깨끗하게 휠 복원이 되어 있으면서 타이어 tread도 한번 보시게 되면 약 7, 80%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교환 필요 없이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잔량이 남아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루프 부분도 보시게 되면 세이프티 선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개방감이 있는 옵션 사항이 되어 있지만 이 부분으로 인해서 화이트 바디의 더 K9을 더욱더 멋스럽게 보일 수 있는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까지도 가미가 되어 있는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는 아주 화사한 베이지 시트 보이고 있는데요. 바로 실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는 열자마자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아주 깔끔한 베이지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 부분 그리고 시트 부분까지 상단부터 하단, 주름짐이나 해짐, 오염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네, 가까이 살펴보시더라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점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베이지 시트 조금 부담이 되실 수 있지만 요즘은 차량 관리용품 워낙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화사한 베이지 시트 부담 없이 그대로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핸들이나 센터 fascia 부분까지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그랜드 플래티넘인 만큼 프리미엄 컬렉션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더 K9 고르실 때 많은 선택을 하시는 옵션인데요. 이런 식으로 퀄팅 나파 가죽, 그리고 전체적으로 은은한 ambient light까지 되어 있는 디자인적인 옵션까지 가미가 되어 있는 풀옵션의 모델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렇게 차문을 닫으실 때에도 그랜드 플래티넘인 만큼 soft closing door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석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에도 전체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곧바로 후석의 상태까지 한번 선보여 드리게 되면 후석, 도어 트림 부분 손잡이까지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네, 상단에는 이중 차음 글라스 되어 있으면서 수동 sunshade 커튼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네, 이런 시트 부분도 한번 컨디션 살펴보시게 되면 상단부터 하단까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 차주분께서 정말 꼼꼼하게 관리를 해오셔서 다음 고객님들께도 소개해드릴 때 정말 자신 있는 컨디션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걱정하시는 옵션 부분에 있어서도 듀얼 모니터 그리고 VIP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후석 사용하실 때에는 더욱더 가득한 풍부한 기능으로 편안한 후석 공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까지 모두 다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의 외장 상태도 말씀을 드리게 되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단순 교환 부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부분, 그리고 조수석 쪽에는 이렇게 뒷문과 앞문 단순 교환 세 부위가 있었습니다. 네, 하지만 모두 다 soft closing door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요. 또한 외관 상태에 있어서도 깔끔하게 외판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도장 상태 전혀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트렁크 부분도 마찬가지로 단차나 이색 없이 깨끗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트렁크 부분마저도 전동 트렁크 아무 이상 없이 깔끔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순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걱정하실 수 있겠지만 주행 특이사항 없다는 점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주요 골격의 데미지 전혀 없기 때문에 깔끔한 차량 가성비 있게 누리실 수 있는 오늘 차량 그대로 선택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부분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으면서 공간 아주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부분까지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이어서 측면부의 외장 상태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게 되면 휠 부분 당연히 휠 복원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겠고요. 네, 위쪽에 필러나 루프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서 상품화하고 있습니다. 네, 문제 없는 차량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더욱더 꼼꼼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안쪽에 시트 부분도 이런 식으로 조수석마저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게 되면 조수석마저도 끝부분까지 주름짐, 오염 한 군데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실내 외관까지 한번 살펴보게 되셨는데요. 화이트와 베이지 조합 정말 아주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네, 전국적으로도 아주 희귀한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그랜드 플래티넘까지 이런 옵션 사항까지 아주 가득한 모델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3천만 원 초반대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바로 다음 실내로 넘어가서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도움 되시는 이런 영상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실내 들어가서 옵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실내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인테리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더 K9 모델 중에서 인기가 정말 많은 크림 베이지 인테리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밝고 화사한 실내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겠고요. 밝은 색감이기 때문에 걱정 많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천정 부분부터 아래쪽에 시트, 도어 트림까지 어느 곳 하나 오염 손상 전혀 없겠습니다. 시트 부분까지 가까이 비춰드리게 되더라도 걱정 없는 실내 컨디션이기도 하고 전 차주분께서 정말 꼼꼼하게 관리해온 차량입니다. 이어서 제가 입고 후에 실내 클리닝까지 아주 깨끗하게 마쳤기 때문에 깔끔한 실내 그대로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이어서 옵션 부분까지 중요하게 생각하실 텐데요. 오늘의 차량은 그랜드플래티넘 모델입니다. 최상위 모델인 만큼 아주 옵션 가득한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 모두 돼 있는 풀옵션 차량 바로 기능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앞쪽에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차량의 속력과 내비게이션 정보 같이 연동이 되어서 운행하실 때 전방 주시하시면서 운행 정보까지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핸들 우측 부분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이쪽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겠는데요. 차량 상단부에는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하단부에는 차간거리 제어 버튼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 인해서 반자율 주행 기능 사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고속도로 운행하실 때에 있어서는 앞차와의 간격, 또한 속력까지 자율적으로 조절하실 수 있고요. 또한 차선 유지, 차선 이탈 경보 같은 운행 편의 옵션, 아주 고급스러운 옵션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곧바로 계기판 살펴보시게 되면 더 K9 모델 중에 고급형에만 탑재가 되어 있는 전자식 계기판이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테마 부분 변경을 하시게 되면 계기판의 디자인까지 하나씩 고르시면서 이런 디자인 변경까지 가능하겠고요. 또한 더욱더 side view 카메라까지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좌측으로 방향 전환을 하시거나 바로 우측으로 방향 전환을 하실 때에는 이런 식으로 사각지대 영역까지 화면으로 살펴보실 수 있는 옵션 사항까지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아래쪽에 주행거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94,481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 약 94,000km로서 연식 대비해서는 많은 주행거리가 아닙니다. 네, 준수한 주행거리로 엔진 미션 상태 정말 양호한 점 꼼꼼하게 확인을 해놓았고요. 네, 아쉽게도 보증기간이 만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공업사 제가 점검 더욱더 꼼꼼하게 해놓았습니다. 네, 누유 문제까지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고객님들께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곧바로 중앙 넘어가시게 되면 12.3인치의 팝업 디스플레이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풀터치까지 지원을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화면을 넘기시거나 이런 식으로 터치를 통해서 내비게이션 화면 조작이 가능하시겠고요. 또한 핸드폰 연동이 되는 폰 프로젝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차량의 설정 들어가시게 되면 원하시는 메뉴들 간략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까지 손쉽게 조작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surround view 모니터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큰 화면으로 차량 주변까지 편안하게 살펴보실 수 있겠는데요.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네, 이렇게 전후좌우의 모습 그리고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좌측에 있는 이 버튼들 하나씩 클릭을 하시게 되면 원하시는 화면의 모습으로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에도 더욱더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한 옵션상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아래쪽에는 미디어 패널 그리고 공조 패널 되어 있겠고요. 그 바로 위쪽으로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당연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핸들 열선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이렇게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 확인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바로 밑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탑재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겠고요. 더 밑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DIS 컨트롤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으로 인해서 디스플레이 터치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작동까지 이용이 가능하시겠는데요. 네, 주행 중에는 터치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바로 앞쪽에 있는 디스플레이 화면까지 손쉽게 조작을 하실 수 있게끔 컨트롤러까지 마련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 마련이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디자인적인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프리미엄 컬렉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 K9에서 많이 선호하시는 ambient light 탑재가 되어 있고요. 또한 리어 후드의 포인트와 퀄팅 나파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착좌감까지 편안한 나파 가죽 되어 있으니까 더욱더 고급스러운 옵션의 그랜드플래티넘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후석마저도 당연히 가득하게 옵션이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바로 후석 넘어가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후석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공간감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네, 후석 정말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legroom 공간도 협소하지 않기 때문에 편안하게 후석 그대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네, 중앙 쪽으로 넘어가셔서 armrest 부분 살짝 들어 올리시게 되면 네, 중앙도 이렇게 탑승을 하실 수 있게끔 5인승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컨디션 부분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루프 부분, 네, 실내 천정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고급 스웨이드 소재로 쓰여 있기 때문에 더욱더 부드러운 인테리어 느끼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에 시트 부분에 있어서도 네, 오염도나 손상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화사한 베이지의 인테리어 아주 깨끗한 차량 그대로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곧바로 도어 트림 부분마저도 상단부나 하단 쪽의 손잡이 부분까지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컨디션 살펴보실 수 있겠고, 바로 넘어가서 옵션 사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측에는 듀얼 모니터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중앙에 있는 컨트롤러로서 네, 후석에서도 개별 공조나 내비게이션 모드, 그리고 골프 부동산, 라디오, 미디어 등 다양한 메뉴들을 후석에서 화면으로 조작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다양한 기능 편안하게 이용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중앙에 armrest 부분 살펴보시게 되면 가장 상단부에는 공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후석에서도 개별적으로 공조 기능이 되어 있으니까 바로 앞쪽에 있는 LCD 화면으로 풍량과 온도 직접적으로 조작하시면서 편안하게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 바로 밑쪽으로는 기본적으로는 열선 시트만 탑재가 되어 있지만 오늘의 차량은 통풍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로 밑쪽에는 듀얼 모니터 조작할 수 있는 미디어 패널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랜드플래티넘 모델에 탑재되어 있는 후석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후석에서도 선이 필요 없이 기본적으로 충전 가능한 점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곧바로 armrest 측면부에는 가장 중요한 기능입니다. 네, VIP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앉아있는 좌석의 시트 조절, 그리고 업무를 보시거나 휴식을 하실 때에는 rest 기능, 그리고 프론트 시트 조작을 통해서 더욱 넓은 후석 공간 마련을 해보실 수 있을 텐데요. 앞쪽에 시트 한번 보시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시트를 앞쪽으로 움직이시거나 각도를 조절하시면서 네, 이런 식으로 다리를 쭉 뻗어도 전혀 좁지 않은 넓은 공간 이용을 할 수 있는 VIP 시트의 이런 기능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옵션 부분, 추가 옵션까지 모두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후석뿐만 아니라 앞좌석에서도 더욱더 편의성 있는 기능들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그랜드 플래티넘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연식이나 주행거리 부분에 있어서는 사용감면 아주 적은 컨디션으로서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더욱더 디자인적으로도 훌륭한 오늘의 차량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고요. 화이트 K9 찾으셨던 분들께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오늘의 차량 가격과 차량의 스펙들 자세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기아 더 K9 3.8 그랜드 플래티넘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2018년 12월 등록 2019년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94,000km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 만료가 되어 있지만 중고차 구매하시게 되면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인해서 보증수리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겠고, 또한 구매하실 때 걱정하실 수 있는 사고 이력에 대한 부분 말씀을 드리게 되면 오늘의 차량은 조수석 앞문과 뒷문 그리고 트렁크 단순 교환 세부 있겠습니다. 네, 그렇지만 주요 골격상 전혀 데미지 없이 외판의 수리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상 특이사항 전혀 없는 점 아주 꼼꼼하게 체크를 잘 해놓았고요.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네, 누유 문제까지 없는 깔끔한 차량 고객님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없는 차량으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한 그랜드 플래티넘인 만큼 가득한 옵션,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soft closing door, 아주 뛰어난 성능들 유지가 되어 있겠는데요. 네, 추가 옵션까지 썬루프와 듀얼 모니터 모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풀옵션 모델, 그리고 인기 있는 화이트 바디와 크림 베이지 시트 이루어져 있는 정말 귀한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겠는데요. 오늘의 영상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라면 상단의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클린카에서 출고하시는 모든 차량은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무상 교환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코일 매트까지 무상으로 증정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한 방문이 조금 어려우시거나 시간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홈 서비스 신청을 하셔서 전국 어디서든 원하시는 장소에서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까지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매력적인 차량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은 3,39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3천만 원 초반대에 풀옵션 모델 만나기 정말 힘드신 차량입니다. 네, 오늘의 차량 정말 가성비 있게끔 준비를 했고요. 풀옵션 모델이면서 성능까지 아주 뛰어나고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더K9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라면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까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